이 제품은 모토벨로의 전동 스쿠터 3인승이고요. 제품명은 A10. 해당 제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총 3명이 탈 수 있고요. 여기 작은 안장에는 작은 친구, 엄마나 아빠 타시면 되고, 뒤에도 뭐 작은 친구 내지 엄마나 아빠 같이 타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제일 기본적인 거죠. 배터리 분리하는 방법 볼게요. 키를 열고 의자를 제껴줍니다. 의자를 제낀 다음에 뽑으면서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제거된 상태. 자, 배터리를 다시 장착을 할 때는 레일을 잘 맞춰서 껴야 돼요. 이렇게 레일을 잘 맞춰서 끼면서 단자도 이쁘게 끼고 딱 하고 잠가줍니다. 제품의 전원을 켜볼 건데요. 키를 넣고 돌리면 이렇게 켜진답니다. 전원을 켜고 좌측 핸들을 보시면은 스위치들이 있어요. 자, 요 스위치는 파스 on off 기능이 있는 스위치고, 방향지시등 좌우 이렇게 있고요. 밑에 클락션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오른쪽에는 스로틀이 달려 있는데, 스로틀 만지기 전에 뭐 1단, 2단, 3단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달려 있어요. 그 다음에 스로틀을 당기면 출발. 2단. 자, 브레이크 있고요. 자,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키를 한 번 더 돌리면 전방 라이트와 후방 후미등이 들어오는데요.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정지등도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그리고 깜빡이, 좌측, 우측. 자, 양안의 라이트 on, 키를 한 번 더 돌려주면 되고요. 자, 깜빡이 오른쪽, 왼쪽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앞에 바구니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뭐 간단한 짐이나 뭐 이런 것들 그냥 넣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에서는 바구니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뒤로 돌아와서 보면은, 자, 여기 서스펜션 이렇게 생겼어요.
후방에도 서스펜션이 확인이 되었고요. 자, 앞뒤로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뭐 승차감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A10의 제품의 장점 또 한 가지가 여기 우리 양발 스탠드 안정성 좋게 양발로 거치할 수가 있고, 여기 간이 스탠드, 킥스탠드인데 이거는 뭐 간단하게 세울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후방으로 브레이크는 드럼 브레이크가 달려 있고요. 이 제품은 앞뒤로 다 드럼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답니다. 어떤 느낌인지 제가 타보고 마무리 지을게요. 자, 이렇게 탈 수가 있고, 자, 뒤에는 이렇게 타고 발을 여기다 올려주면 되네요. 이제 진 김에 여기다 한번 앉아볼까요? 야, 어른들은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리모컨이 있는데 리모컨은 어떻게 사용해요? 라고 하시면은, 자, 리모컨은 잠금 해제, 경보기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 번개 버튼을 한 번, 두 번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키가 없이도 원격 시동이 걸려요. 그 다음에 작동까지 된답니다. 자, 전원을 끄실 때는 번개 버튼 다시 누르면 안 꺼져요. 자, 잠금 해제 누르셔야지 전원이 꺼집니다. 자, 이상으로 모토벨로 전동 스쿠터 A10 간단하게 살펴보기 마치겠습니다.